안녕하세요, 게코대마왕입니다. 오늘은 저 수원의 곡반정동에 위치한 저희 쥬니크라는 매장에 한번 나와봤습니다. 저 맨날 사육방에서 레게만 찍다가 오늘 한번 좀 나와봤어요. 좀 한번 뒤에 보시면 위치 어디냐? 곡반중학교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어요. 요 쥬니크 사장은 뭐 저랑 사장님은 저랑 또 친분이 있는 동생인데요. 오늘 한번 소개도 해보고요. 한번 생물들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형님 안녕.
아, 예, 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자, 오!
아우,
보시죠. 파충류 사장 같이 딱 갈게.
아우.
이 친구 물지 않나요?
아, 절대 안 물어요.
태구, 아, 이 친구 태구? 아르헨티나 태구?
예, 예.
수컷인가요?
아니요, 이 친구 암컷이에요.
이들랑 그게 없나?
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수컷 암컷을 구분하기 위해서는 턱살을 보면 제일 대표적인데요. 턱살이 좀 두툼하게 있으면 보통 수컷, 턱살이 많이 없고 이렇게 좀 밋밋하다라고 하면 보통 암컷이라고 보시면 돼요.
근데 보기엔 되게 위험해 보이는데.
예.
오씨. 물진 않겠지?
그러니까 이게 아까 처음에 제가 절대라고 했는데 사실 절대라는 건 없고요. 아무래도 야생동물이다 보니까 좀 주의를 하는 게 제일 좋죠.
아.
그러니까 저희가 테이밍이라고 해서 하루에 이제 한 번씩은 계속 한 10분씩, 20분씩 계속 만져주긴 하니까.
형님 말 잘한다.
아, <laughs> 예.
<laughs> 내가 한번 알아봐도 될까?
아, 예, 안 하셔도 돼요.
물지 않지?
예.
물면 너 목 졸라버릴 거야? 오우씨.
<laughs> 발톱 좀 아프고요.
좀 삘 좀 나나요? 삘 좀 나나요?
네네네.
이 뭐 느낌이 굉장히 무슨 명품백 안고 있는 느낌이랄까? 명품백 값은 하죠 이게.
아유, 그 정도는 하죠.
어우씨. 끔찍하다. 근데 되게 귀엽네요.
<laughs>
이대로 그냥 가자.
아유, 잠깐만.
<laughs> 자, 이제 그리고 이제 오늘 쥬니크에 있는 동물들 하나하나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.
예.
자, 사장님이 소개해 주셔야죠.
그러면 이 친구는 잠깐 안에 두고, 제가 보통 수업이나 강의 뭐 이런 걸 행사 이런 걸 제일 많이 나가긴 하는데 그 나가는 순서부터 조금씩 하나씩 하나씩 할 거예요. 그러면 일단 처음에는 가장 좀 파충류 하면 생각나는 거 도마뱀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뱀을 먼저 보여드릴 건데요. 이 친구도 굉장히 대중적인 친구예요. 이름은 볼파이톤이라고 하고 항상 몸을 동글동글하게 위협을 받거나 자기가 위험하다 생각을 하면 몸을 공처럼 만다고 해서 볼파이톤이라 불리고, 이 친구는 아프리카 전역에 좀 살고 있다고는 해요. 아프리카 전역에 살고 있고 여기 뭐냐, 그 원주민들, 아프리카 원주민들이 이 친구들을 이렇게 어깨에 메거나 머리 위에 메면서 나는 이렇게 멋있는 좀 이렇게 자랑스러운 사람이야 라고 하면서, 특히 부족장, 그렇죠.
Flex 하나요?
부족장들이, 족장들이 좀 많이 이렇게 데리고 다녔다고 해요. 이 친구도 100% 테이밍이 된 친구라서 절대 물지 않아요.
자, 안 문다고 하니까 대망이 안 문다는 걸 증명 한번 해드릴게요.
만져보세요.
굉장히 무슨 느낌이랄까요? 명품백을 <laughs> 목에 안고 있는 느낌이랄까? 아, 굉장히 좀 무섭긴 한데 빨리 뺄게요. 다음은 또 네.
자, 다음 일단은 볼파이톤은 다 만나봤고, 그 다음에 만나볼 친구는 레오파드 게코인데, 사실 게코대마왕이 레오파드 게코 1인자잖아요. 그래서 제가 굳이
1인자라는 말 함부로 쓰면 저희 큰일 납니다.
그럼
1인자라네요. 점오. <laughs>
점오니까 제가 이제 이걸 사실 보여드리는 거는 제가 뭐 번데기 앞에 줄은 젓는 것도 아니고 일단 넘어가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 바로 레드아이 아머드 스킹크를 보여드릴 건데요.
아, 요즘 핫한 친구죠.
그렇죠. 제일 핫하죠. 그 드래곤 길들이기 투슬리스의 모티브가 된 친구예요. 그래서 이 친구를 잠깐 보여줄 건데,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예민해요. 스트레스에 좀 예민하기도 해서 저희 매장 같은 이렇게 모셔서 올 때 5분만 한정으로 해서 조금 잠깐 보여드려요. 굳이 막 억지로 막 친구들을 꺼내면서 보여주진 않고 5팀만 이렇게 해서 보여드린다고 해요.
아, 굉장히 깊은데 숨어 있네요.
저희 이제 겁이 너무 많아가지고
아이고, 이뻐라.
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뭐 파푸아뉴기니 인도네시아에 서식하고 있고 좀 이렇게 습한 늪지대 같은 데에서 많이 산다고 생각하시면 좀 더 편합니다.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눈이 빨개서 레드아이 아머드스킨크 등도 이렇게 잘 보시면 굉장히 까칠까칠한 거 있어요. 우리 대마왕님이 한번 만져보시고 한번 등이 어떤지.
자, 아!
괜찮.
<laughs> 제가 그 레오파드 게코만 취급하다 보니까 저희도 집에서 좀 키우는 아이들인데 이렇게 좀 가끔 이렇게 처음 본 아이들 보면 조금 좀 무서워요. 와, 등이 무슨 갑옷을 입은 것 같네요.
그래서 굉장히 인기는 좋지만 재미가 없는.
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이 친구가 또 아이유 뮤직비디오에 나왔던 그 친구예요.
아, 맞아요. 아이유 뮤직비디오에 나왔던 친구고요.
아, 주머니에 넣어 가져가면 되겠네.
한 마리 들어가세요.
<laughs> 자, 참고로 저희 성진 씨하고 저하고는 좀 이렇게 오래된 친분이 쌓인 친구라 좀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좀 양해 바래요.
그래서 일단 레드아이 아머드 스킹크를 만나봤고, 이제 파충류는 이제 세 가지 정도만 이제 보통 그냥 간단하게 설명해드리고 바로 양서류로 넘어갈 거예요. 양서류 하면 가장 대표적인 친구가 뭐 개구리, 뭐 도룡뇽 요렇게 될 건데, 일단은 좀 개구리 쪽, 정확하게는 뭐
어우, 픽시 프록이네요.
다른 거지만
이 픽시 중에서는 그렇게 크진 않네요.
예, 아직은 조금 덜 자랐어요.
생각보다.
이 친구 같은 경우에 다 크면 암컷 같은 경우에는 뭐 30cm, 40cm까지 커지는 대형종이라고 볼 수 있고, 한번 만져보세요.
오, 나 픽시를 이렇게 만져보는 것도 처음인데,
픽시 등 만져봤을 때 느낌이 어떠세요? 좀 차갑고 까칠까칠하고 좀 울퉁불퉁하잖아요?
뭐랄까 차갑고, 예, 그런 느낌이 있어요. 두고
보통 개구리들은 등이 마르거나 몸이 마르면 다 죽는다고 하잖아요. 이 친구들은 서식지가 아프리카인데 아프리카에서 이 친구들이 어떻게 살 수 있을까라고 많이들 물어봐요. 많이들 물어보는데 이 등을 잘 보면 굉장히 울퉁불퉁한 걸 볼 수 있어요. 이 울퉁불퉁한 부분이 이제 수분을 손실이 되는 걸 최대한 방지해주고, 그렇게 건기 때 땅속이나 이런 데 숨어 있다가 우기 때 잠깐 나와서 이제 활동을 하고 그때도 산란을 하고 그러고 다닌다고 해요.
그래요.
그래서 이 친구, 예.
이 친구 혹시 밥 먹는 것 좀 볼 수 있을까요?
아, 예. 식욕이 너무 좋아요.
내가 한번 앉아볼게.
아, 예.
어우, 어우 무거워.
너무 좋아서 바닥에 내려놓으시면 되고.
어우 무거워. 어우 무거워. 근데 이 친구.
자, 제가 귀뚜라미를 잠시만요. 야, 죽어라. 톡 떨어뜨리면
오,
사라졌죠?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
엄청난데요? 바로 그 먹이 반응이 바로 오네요.
떨어뜨리고
오, 여러분, 오, 먹이 반응이 끝내주네요.
그래서 픽시프록이 이래서 재밌어요.
아,
그리고 픽시프록이 원래 옛날에는 저기 어릴 때는 완전 요정같이 이쁘다고 해서 아이고 픽시프록이었는데 <laughs> 어휴, 굉장히 잘 먹죠.
이 친구 은근히 매력적인데요? 저도 집에 대마왕도 집에 지금 성진 씨가 준 팩맨이 한 마리가 있는데
그래서
먹고서 원위치 하네요.
아니, 얘들이 정말 재밌어요. 키우기도 쉬운 편이기도 하고
팩맨과는 또 다른 매력이 있어요. 그렇죠?
굉장히 큰.
근데 얘는 집에서 좀 키우기 부담스럽겠다. <laughs>
그래서 이렇게 뭐 가장 대표적인 개구리, 양서류 중에 개구리를 만나봤고, 그 다음에는 이제 살라만다, 도룡뇽이죠. 우리 흔히 밖에서 막 볼 수 있는 도룡뇽도 많은데, 참고로 밖에서 잡아온, 그러니까 한국에서 잡아온 도룡뇽들은 키우시면 안 됩니다. 개인이 사육하시면 안 돼요.
아, 살라만다.
자, 이 친구는 타이거 살라만다라고 불리는 친구예요. 타이거 살라만다 친구고, 이 친구는 대서양 뭐 이런 굉장히 넓게 분포하고 있고, 미국에서는 얘 친구들이 진짜 스트레스를 많이 주는 친구라고 해요.
오.
왜냐면 낚시꾼들이 이 친구 제일 싫어한대요. 먹성이 너무 좋으니까 그냥 낚싯대만 던지면 자꾸 얘만 잡히고 해가지고 스트레스가 많이 한다고 해요.
이 친구들은 뭘 먹고 사나요?
이 친구도 마찬가지 귀뚜라미를 먹는데 얘도 한번 먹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얘도 식욕이 엄청 좋아요.
이 친구도 먹이 바르면 바로 오나요?
얘도 최근에 할 때까지는 먹이 반응이 좋았어요.
항상 마스크, 코로나 시대에 마스크를 준수합시다. 자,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아니요, 머리를 살짝 이렇게 해서
오, 헛방을 날리네.
못 먹었다. 자, 앞에 보고 먹으렴. 그래서 있다.
오, 여기 먹이 반응들이 다 훌륭한 애들이 아주 그냥. 오늘 카메라 찍는지 아는 거야.
한 <laughs> 마리 한번 더 줘볼게요. 그냥 한 마리만 더 보면 제대로 못 볼 수도 있고, 영상 촬영하는데 실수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. 잠깐만요. 얘를 목을 돌리고.
아휴, 내가 대망이 모가리를 살짝 으깨줘서 그냥 가네.
먹으려고 했는데. 얘네는 눈이 안 좋아가지고 움직이는 걸 봐야 돼요.
아, 내가 너무 죽였구나.
아이고, 가만히 좀 있으려. 아이고, 아이고, 안 먹고 싶네.
자, 넘어가는 걸로.
이렇게 넘어가는 걸로 하고.
혹시 절지류 중에 millipede도 혹시 갖고 계세요?
아, 예, millipede도 있습니다. millipede를 바로 보여드릴 건데,
절지류계의 최강 밀리패드.
밀리패드, 이 친구는 아프리카 자이언트 밀리패디 혹은 millipede라고 불리기도 하는 친구고요. 다리가 제일 많은 친구 중에 속해요. 정확하게는 요 millipede가 많은 게 아니라 다른 종, 이것보다 더 현미경을 봐야 되는 종이 있는데 그 친구가 세계에서 다리가 제일 많은 종이라고 해요.
무슨 똥 싼 것 같은 느낌인데? 자, 뒤를. 오, 다리 보세요. 꾸물꾸물한 게. 개인적으로 제 취향은 아니에요. 뭔가 스물스물 움직이면서 이 겉에 뭐 하얗게.
아, 이게 응애 같은 건데요. 얘네들이 이제 같이 공생하는 거예요. 이 친구가 이제 뭐 먹이를 먹거나 몸에 분비물 같은 게 나오는데 그런 분비물들을 얘네들이, 응애 같은 애들이 같이 먹으면서 공생한다고 해요.
아, 개인적으로 이 아이들은 좀 호불호가 갈리겠어요.
많이 갈려요.
생김새가 이러다 보니까.
매니아들이 많이 하고, 실제로 이렇게 왔을 때 쭉 펴가지고 한번 제가 팔찌를 만들어 드릴 거예요. 제가 팔찌 선물해 드릴게요. 이렇게 해서,
아이고, 아우, 느낌이 꺼슬꺼슬해요. 느낌이 꺼슬꺼슬해. 물진 않죠?
아, 얘네 채식합니다.
<laughs> 이게 채식을 한다고요?
아, 얘 100% 채식이에요.
아, 저 생긴 거는 귀뚜라미 겁나 잘 잡아먹게 생겼는데? 오, 오, 어우, 씨.
<laughs>
<laughs>
이렇게 millipede도 있고.